윤이 아침 먹죠? 어? 이게 뭐야? 엄마가 진짜 맛있는 계란찜을 했네.
아, 계란찜이야. 내 자기가 크림치즈 들어가는 줄 알았어.
아, 여기 위에 크림치즈. 아빠, 안녕. 나는 아침을 먹고 있어. ABC, 윤이 뭐뭐 먹고 있어?
Abicim.
ABC 주스랑,
Bana
요거트랑, 팬케이크랑 먹고 있어?
Evet.
이게 요거트 같아 보이는구나. 이거는 엄마가 만든 계란찜. 엄청 부드러워. 오? 어? 왜? 너무 맛있어?
누나 이것 봐. 응?
오?
No.
와.
오?
응?
부드러워. 푸딩 같네?
응?
O.
응?
부드럽고 맛있다. <laughs>
Bye bye.
빠빠이 해, 이제 안녕해.
안녕.
난 아침 먹을게.